실수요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회차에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보다는 다음 회차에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대구경매 권순형 소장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대구 인근의 다양한 경매 물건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구 북구 침산동에 위치해 있는 4층 다가구 주택으로 감정가 11억 2천만원에서 1회 유찰 2차 70%인 7억 8,300만원에 오는 7월 23일에 예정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대도로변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토지 면적 86.2평, 건물 면적 160.2평으로 2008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라 외관상 전체 상태는 보통시됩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2층은 투룸 2개, 3룸 2개로 2층과 3층은 동일한 구조이고 4층은 공부상에는 원룸 하나, 복층 투룸 하나, 주인세대로 되어 있으나 현황상 원룸 2개, 복층 원룸 1개, 주인세대로 총 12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복잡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같이 짚어봐 드리고 해당 물건 낙찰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물건 무슨 문제는 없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2023 타경 8662번이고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북구 침산동 336-3번지 다가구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 86.2평, 건물 면적 160.2평이고 감정가는 11억 1,900만원, 1회 유찰 2차이고 24년 7월 23일에 7억 8,300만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물건 위치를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대구 북구 침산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에 바로 신천대로가 있어 대구 시내 어디든 접근성이 좋습니다. 동측으로는 대구광역시청 산격청사가 있고 경북대학교가 있으며 서측으로는 상공단이 위치해 있고 남측으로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구광역시 북구청이 있고 북구청역이 있습니다. 좀 확대해서 보면 인근 학교는 침산초등학교, 침산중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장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북구 침산동 336-3번지이며 도보 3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북서측으로 6m의 도로를 접하고 있는 2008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외관상 전체적인 상태는 보통시 됩니다. 전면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측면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주차장 입구는 차단기가 달려 있어 외부 차량은 주차가 불가하고 또 출입문은 전자키 자동문이 있어 외부인의 출입은 제한됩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총 11대가 주차 가능하게 되어 있고 2층은 투룸 2개, 3룸 2개, 총 4가구가 있고 2층과 3층은 동일한 구조이고 4층은 공부상 원룸 하나, 투룸 하나, 주인 세대로 3개의 호실로 되어 있으나 현황상에는 원룸 2개, 복층 원룸 하나, 주인 세대로 총 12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천대로와 바로 접하고 있는 위치라 대구 시내 어디든 접근성이 좋으며 인근으로 상공단이 있고 근거리는 아니지만 약 1.3km 거리에 3호선 북구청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 86.2평, 건물 160.2평으로 감정가 11억 2천만원에서 1회 유찰이 되어 2차 70%인 7억 8,300만원에 오는 7월 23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실수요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회차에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보다는 다음 회차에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물건 낙찰 후에 재임대 시 현재 최저가 낙찰로 계산해보면 원룸은 300에 28, 투룸은 300에 35, 쓰리룸은 500에 50, 주인세대는 3000에 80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총 보증금 7,100만원에 월 515만원이 되는데 대출은 3억 1천만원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투자금액은 4억으로 예상 수익률은 11.4%가 됩니다. 준공된 지 16년 된 건물이라 낙찰이 된다면 어느 정도의 수리 비용은 감안하셔야겠으며 인근에 다가구 주택이 귀한 지역이라 매물이 없어 시세 파악이 어려워 입찰가 산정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대출 부분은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방공제 후에 대출이 되기 때문에 낙찰가의 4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 개인 신용도나 DSR도 보기 때문에 입찰하시기 전에 상담부터 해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전체가 전세 세입자로 낙찰이 된다면 13명의 임차인을 내보내야 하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매는 입찰보다는 낙찰 후의 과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낙찰가 분석, 입찰부터 낙찰 후 과정까지 문제없이 안전하게 물건 인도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문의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인근에 나온 매물 정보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주변에 다가구 주택이 없어서 단독주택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단독 3층 주택이고 매매가 4억, 평당 918만원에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97년 1월, 대지면적 43평, 연면적 75평입니다. 주변에 없어서 대구 실내체육관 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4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 5억 9천만원, 평당 1225만원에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2008년 10월입니다.
여기도 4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 13억 5천, 평당 1675만원에 나와있고 사용승인은 2010년 8월입니다. 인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바로 옆집이 20년 5월에 거래가 있었는데 대지 54평, 연면적 100평이고 평당 1337만원에 거래가 있었고 2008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7억 2천이었네요. 여기도 6m 도로 접하고 있는 주택인데 22년 6월 거래이고 대지 58평, 연면적 59평, 평당 602만원에 거래가 있었고 사용승인은 23년도 사용승인입니다. 매매가는 3억 5천이었네요. 여기도 21년 6월 거래이고 대지 37평, 연면적 70평, 평당 1205만원에 거래가 있었고 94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4억 4,500이었네요. 여기도 24년 4월 거래이고 대지 46평, 연면적 89평, 평당 1,500만원에 거래가 있었고 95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6억 9천이었습니다. 매각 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감정평가 시점은 23년 11월 2일, 보존등기는 2008년 5월 8일이고 토지는 침산동 336-3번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면적은 86.2평, 토지 감정가는 6억 6,120만원이고 건물은 4층 건물이고 1층은 계단실로 되어 있고 2층부터 4층은 각 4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4층은 공부상 3개 호실로 되어 있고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157.1평, 건물 감정가는 4억 5,700만원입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014년 5월 19일, 배당요구 종기는 24년 1월 2일이고 원룸은 4천에 8만원 정도 임차가 되어 있고 3천에 10만원, 3룸은 1억에 10만원, 1억 2천에 10만원에 임차가 되어 있고 투룸은 8천만원, 7천만원 정도의 임차가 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2억에 임차가 되어 있고 임차인 수는 총 13명, 임차보증금 합계는 11억 4천만원에 월세는 77만원이 나옵니다. 낙찰이 된다면 13명의 임차인을 내보내야 하는 어려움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건물 등기부도 보겠습니다. 채권액 합계는 5억 1,700만원이고 2014년 5월 19일에 소유권이 매매로 되어 있고 같은 날에 근저당권이 성일 새마을금고에서 3억 2,500만원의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말소 기준 권리 아래는 다 말소 처리가 됩니다. 임차인 현황이나 건물 등기부 내역에서도 낙찰 후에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건축물 현황도 1층 도면입니다. 이쪽이 6m 도로변이고 주차장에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 외부 차량 출입은 제한됩니다. 주차는 11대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 여기는 조경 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현관 입구 계단실이고 현관 입구에도 자동문 전자기가 설치되어 있어 외부인의 출입은 제한됩니다. 2층 도면도 보겠습니다. 2층은 투룸 2개, 3룸 2개로 되어 있으며 2층과 3층은 동일한 구조입니다. 4층 도면입니다. 4층은 계단실을 기준으로 4개 호실로 되어 있고 공부상에는 3개 호실로 되어 있는데 현황상에는 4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원룸 하나, 이쪽은 복층 원룸 하나, 여기도 원룸 하나로 되어 있고 이렇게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북침산 네거리에 위치해 있는 4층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인근 다가구 주택 매물이 귀한 지역이라 시세 파악이 어려워 입찰가 산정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감정가의 70%인 7억 8천만 원인데요. 실수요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회차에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는 이번 회차보다는 다음 회차에 입찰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찰이 되면 3차가 5억 4,800만원으로 8월 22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경매는 입찰 과정보다는 낙찰 후 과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낙찰가 분석, 입찰부터 낙찰 후 과정까지 확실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